사시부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신촌으로 깜짝 스케줄을 갔다가 음, 돌아와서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나요? 오늘은 어, 신촌에 가서 음, 간단한 스케줄을 저희 회사 친구 동환이랑 잠깐 어, 정말 간단하게 하고 오는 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어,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도 얘기하고 싶었고 또 오랜만에 보고 싶기도 해서 라이브를 켰어요. 스케줄을 그래도 어, 이것저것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을 그래도 좀 하루빨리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좀 기쁩니다. 즐겁게 지내야 돼요. 추운데 아프지 말고. 보고 싶습니다. 아이따이. 아, 이게 버스킹을 했다기보다 어, 버스킹을 한 건 아니고 버스킹을 하는 컨셉의 촬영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어, 뭐 딱히 공지를 하거나 그러지는 못했어요. 아, 오늘은 딱히 이쁜 날은 아니었고 오늘은 좀 오늘은 좀 음, 못난이 밖에 바람도 많이 불고 막 머리도 망가지고 좀 못난이였는데 그래도 그래도 뭐 그런 모습도 이뻐해 주시지 않을까.
저도 아이따이, 아이따까, 아이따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제 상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어, 그러니까 스케줄을 하기 좀 부끄러웠는데 또 신촌 같은 사람이 많으신, 많이 계신 거리는 또 부담이 있으니까. 그래서 뭐 이제 뭐 어차피 어디서든 이제 제가 어디 있었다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길래 어, 대충 뭐 했는지 정도는 알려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도 평일 낮이어서 아, 저 보셨어요? 음, 저희도 뭐 어떻게 공지를 하고 갔다기보다 그냥, 그냥 스케줄을 하러 간 거기 때문에 좀 부끄럽지만 재밌게 끝낸, 어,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화질이 안 좋아요? 아, 여기 <laughs> 배경이 안 이뻐서 그런가? 그래서 잘하고 온 건지는 모르겠고 그냥, 음, 그냥, 그냥 그래서 오랜만에 저희 회사 식구 친구랑 같이 촬영하고 왔습니다. 어, 앞으로 보여줄 모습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게임돌림픽 뭐 말씀드린 그것도 나가고 뭐 케어를 잘 해주셔서 그래도 빨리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레인즈 활동 끝나고 이제 회사 와서 음, 이것저것 많은 활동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촬영 갔다 왔고, 그래도 살아있다 사진 한 장 보여드리는 거랑 어, 잘 지냈어요 인스타 라이브 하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를 것 같아서 정말 오랜만에 어, 라이브를 켰습니다. 저도 보고 싶어요. 다들 추운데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요. 여러분이 보고 싶은 저의 모습은 뭔가요? 저 평일이어서 학교나 회사 때문에 지금 시간에 들어오시기 힘드실 텐데, 아, 제가 지금 딱 시간이 나가지고 지금 켰습니다. 미안해요. 지금 아니면 뭔가 켤 수 있는 시간이 안 맞을 것 같아가지고. 평일이니까 오늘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어, 오늘만 버티면 그래도 여러분 주말 쉬지 않나요? 뭐 알바, 알바 화이팅, 학교, 학교 화이팅, 회사, 회사 화이팅, 다 화이팅, 데, 덴치도 화이팅. 뭔가 어, 걱정이 많았는데 또 이렇게 지금 여기 안에는 다 제 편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힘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힘을 받아야 제가 앞으로 스케줄 잘할 것 같아요. 저는 어, 딱히 제가 쉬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쉬어도 생각만 많아지고 그냥 빨리 뭐라도 빨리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한국은 일본보다 조금 더 추워요.
다 잘 이루어질 거라고요. 고맙습니다. 파이팅! 여러분도 오늘만 버텨요. 제가 원래 간단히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어 이제 어 오늘 갑작스럽게 이제 거길 나가게 돼서 이제 많은 분들이 어 뭐야 신촌 왔었어? 근데 왜 공지가 안 됐었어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길래 어 제가 그래도 좀 설명해드리고 싶어서 키, 킨 김에 또 여러분들 얼굴 찾아뵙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어, 간단한 촬영 겸 동환이랑 버스킹을 하러 간 거 아니고 버스킹 컨셉의 촬영을 그냥 하러 갔다 온, 갔다 왔어요. 비밀입니다. 최대한 빠르게 나올게요. 저 잊으면 안 돼요. 마스터레나이데. 회사 어른분들에게 어, 잘하고 왔다, 고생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길래 어, 감사하다 하고 너무 따뜻하게 반겨주셔서 앞으로 좀 기대해 주시면 조, 조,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일본어? はい。皆さん会いたか、会いたい、忘れないで。元気ですか? 여러분도 식사 잘하고 아프지 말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만 버티면 Fire Friday 아니겠습니까? Fire Friday 즐기려면 어, 저도 Fire Friday만 보고 일했었거든요. 옛날에 일할 때. 그러니까 오늘 알바, 회사, 어, 뭐, 그, 학교 다 파이팅하고, 그, 언제 어디서든 그, 그 덴찌 보러 달려올 거라 믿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력 좋기 때문에, 어, 제 편은 제가 다 알아봐요. 밥 잘 먹고, 저는 이제 슬슬 나가볼 시간이에요. 여러분.
금방 또 올게요. 밥 잘 챙겨 먹고 추우니까 화이팅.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응원합시다. 만나서 고생했어 하면서 하이파이브 하는 그날까지. 저 이제 갑니다. 아, 뭐 라이브 키는 게, 라이브 키는 게 뭐, 그, 제가 고맙죠. 라이브 켰는데 들어와 주셔서. 저는 계속 여러분들을 위해서 랩할, 랩하고 노래할 거니까, 어, 음, 계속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저 갈게요. 화이팅! 안녕. I love you. Bye bye.